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흑선이고요. 백을 잡는 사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좀 쉽게 접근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이쪽을 찔러서 젖히고 이쪽을 받으면은 그 다음 수가 없네요. 이으면 이쪽 한 집을 내서 들어갈 수가 없죠. 자, 그 다음에 자꾸 이쪽에 집이 나니까 먼저 끼우는 수는 그냥 잡아서 네, 다음 수가 없죠. 끼우는 수, 찌르는 수 다 해봤고요. 치중을 가볼게요. 자, 치중을 가면은 이쪽을 둬서 자, 치면은 이쪽을 둬버리네요. 여기 한 점이 잡혔어요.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이거 간단하지만은 않은 그런 사활 문제인데, 자, 여기에서 자, 여기를 두면은 그냥 막아서 또 답이 없어 보이죠. 네, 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어요. 자, 다 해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자, 어떻게 되면 잡을 수 있을지. 네. 정말 수순이, 네, 바둑에서 수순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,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그런 사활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답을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젖힌 다음에 자, 이제 백이 무조건 막아야겠죠. 뭐 다른 수는 흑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순간 다 안 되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, 자, 여기를 먼저 교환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을 본 다음에 자, 여기를 치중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치중을 가면 이을 때 두고, 자, 여기가 아까 좀 본 모양인데 젖혔을 때 아까 백이 이쪽으로 받았잖아요. 그래서 이쪽에 한 집을 내서 살았는데 요걸 먼저 교환해 놓으니까 이쪽을 둬서 자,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되죠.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젖히면은 백이 이쪽으로 받아주면 좋을 텐데 이쪽을 둬서 살았잖아요.
근데 이걸 먼저 젖힌 다음에 그 다음 수순을 밟으니까 형태가 다른 모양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젖혔을 때 백이 여기를 막는 게 아니라 이쪽을 두면 어떻게 될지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자, 백이 이쪽을 막지 않고 백이 이쪽을 둔다. 그러면은 그냥 끼운 다음에 백이 이제 이어야겠죠? 그리고 흑이 그냥 가만히 이어서 여기에서 백이 두 집이 안 납니다. 네, 좀 차이가 있죠. 수순의 차이가. 네, 막 백이 여기를 안 맞고 여기를 두면은 백이 단수 치고 이을 때 그냥 가만히 이어서, 네, 수가 안 난다라는, 네, 그렇게 또 진행이 돼버리죠. 자, 수순이 진짜 바둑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쪽을 두고 끼워서, 네, 도저히 잡힐 것 같지 않았던 백돌들이 전부 다 잡혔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